안녕하세요. 사실적인 거품 패턴 텍스처를 생성하기 위한 인공신경망 기반의 텍스처 합성 프레임워크를 발표할 추연희입니다. 먼저 목차는 다음과 같이 연구 소개, 연구 과정, 연구 결과, 연구 개선 순으로 진행됩니다. 연구 소개입니다. 거품 시뮬레이션은 가상현실에서 물이나 액체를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방법으로 바다와 같은 큰 장면을 표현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하지만 실시간 콘텐츠인 게임, 혼합현실 및 메타버스 환경에서는 거품을 물리 기반 시뮬레이션으로 표현하기 어렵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간단한 방식인 텍스처 매핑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수작업으로 그린 거품 패턴 텍스처는 모양이 단조롭고 대부분 만화 스타일이며 물리 기반 시뮬레이션에서 나타나는 거품이 고유한 패턴을 텍스처로 표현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고품질 거품 패턴을 실시간 콘텐츠에 표현하기 위해 물리 기반 시뮬레이션을 통해 만들어진 거품 입자를 텍스처 합성 기술을 통해 텍스처로 만들어낼 수 있는 효율적인 프레임워크를 소개하겠습니다. 연구 과정입니다. 먼저 물리 기반 시뮬레이션을 통해 만들어진 거품 dataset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 논문에서 제시한 두 가지 공간을 이용하여 거품을 효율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투영 공간 거품 생성 기법을 통하여 거품 dataset을 준비합니다. 일반적으로 거품 데이터는 알지비가 아닌 회색조로 나타나며 가중치 맵이며 거품이 생성된 위치는 흰색을 가지고 배경 부분은 검은색을 갖습니다. 이전 기법을 통해 만들어진 거품 입자들은 입자 기반 ray tracing을 통해 이미지 공간으로 렌더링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를 활용하여 학습된 거품 텍스처를 만듭니다. 주어진 거품 데이터에서 의미 없는 검은색 값을 줄이고 유효한 흰색 색상 위주로 결과물을 생성하기 위해 유효한 부분이 많은 부분을 cropping합니다. 거품은 동적이고 다양한 방향성을 반영한 형태를 생성하기 위하여 거품 데이터를 세타만큼 연속적으로 회전시켜 총 엔개의 회전된 거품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이때 회전시키면서 이미지가 존재하지 않는 부분이 생기는데 방향성 참고를 위하여 회전된 폼 데이터는 회전된 방향성만 가지면 되므로 각각 회전된 폼 데이터에 대하여 기존 이미지 퀼팅 기법으로 이미지가 존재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patch block을 찾아 합성하는 방식으로 최종적으로 엔개의 rotated foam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합성은 참고할 폼 데이터와 같은 크기의 노이즈 이미지를 준비하여 업데이트를 통해 폼 데이터와 유사한 결과물을 생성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 개의 폼 데이터 텍스처 이미지에 대하여 브이지지 십구 네트워크의 각 layer에 대해 convolution 필터를 거쳐 feature map이 만들어지고, 결과적으로 회전 폼 데이 텍스처 이미지와 노이즈 이미지의 Gram matrix를 각각 계산하고 각 layer마다 손실값 loss를 계산합니다. 모든 엔개의 회전 샘플 폼 이미지에 대하여 엠개의 layer에서 각각 Gram loss를 계산합니다. 모든 Gram loss를 더한 전체 손실 L을 픽셀 값에 대한 gradient descent를 사용하여 노이즈 이미지를 업데이트합니다. 본 논문의 hyperparameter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적인 이미지 합성에서 사용하는 기법을 이용하면 모든 공간에 거품이 있지 않기 때문에 부자연스러운 거품 패턴이 생성되고는 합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거품 패턴이 제대로 표현되지 못해서 거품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합성 결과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 논문에서 제안한 방법은 텍스처 도메인 전체의 거품의 독특한 패턴을 유지하면서 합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texture flow나 거품 렌더링을 하는 콘텐츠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향후 인공지능을 통해 만들어진 거품 map을 전체 텍스처 도메인이 아닌 특정 시뮬레이션 형태에 따라 변형될 수 있는 방법으로 알고리즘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